혹시 여드름 흉터 예방할 수 있다 없다 yes or no로 딱 대답해 주세요.
아, 이게 확률인데 이게 yes or no가 안 되는데. 어. 아, 일단 yes라고 하겠습니다. 흉터는 일단은 초기 단계 치료가 중요한데, 상처가 현재 진행형일 때 표피가 아직 봉합이 안 된 상태에서는 그때 어떤 치료를 받느냐에 따라서 흉터가 생기느냐 안 생기느냐, 또는 생기더라도 심하게 생기느냐 덜 생기느냐, 요게 결정이 되는 거예요. 표피가 이렇게 벗겨졌잖아요. 그러면 이 진피가 드러났잖아요. 때로는 너무 깊어서 진피마저 해체가 돼서 피하 지방층 보이는 정도로 깊은 상처가 생겼다 칩시다. 그러면 요때 이 안에 어떤 물질들을 빨리 메꾸기 위해서 맨 첫 번째로 들어가는 조직이 혈관 조직이에요. 그 혈관 조직이 딱 들어가서 얘네들을 이제 빨리 메꾸기 위해서 여러 가지 물질을 냅니다. 그러다 보면 혈관이 자라니까 염증세포도 많이 몰리고 물이 많이 나와요. 그걸 삼출물이라고 합니다. 삼출물. 근데 이 삼출물이 고여 있어야 표피가 그 위에서 빨리 닫힙니다. 이 물이 없으면요, 얘네들이 빨리 닫히질 못해요. 희한하죠? 그래서 물아 고여라, 물이 우물처럼 웅덩이가 생기게 하기 위해서 그 위에다 뭘 덮습니다. 뭘 덮어야 물이 증발이 안 되잖아.
네.
그래서 덮는 게 뭐냐? 듀오덤이에요. 또 메디폼 이런 게 다 물이 고이게 하기 위해서 뚜껑을 이렇게 밀폐시켜 놓는 겁니다.
어, 네.
근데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옛날에는 그런 걸 안 했거든. 그런 걸 안 하니까 이 삼출물들이 굳어가지고 뭐가 됐냐? 딱지가 됐지. 딱지가 이 근섬유 아세포를 활성화시키고 자체로도 그런 역할을 해서 주변 조직을 이렇게 땡기거나 밀어내거나 이런 역할을 합니다. 땡기거나 밀어내거나 하면 그게 뭐가 되느냐? 흉터가 되는 거예요. 딱지가 생기면 흉터가 생긴다고 봐야 돼요. 흉터가 안 생기게 하려면 딱지가 안 생겨야 되고, 딱지가 안 생기게 하려면 뚜껑을 빨리 덮어야 돼요. 어쨌든 뭐다? 물이 고이게 하는 치료를 받아야 됩니다. 그걸 밀폐 드레싱 또는 폐쇄 드레싱이라고 합니다.
음.
밀폐 또는 폐쇄 드레싱을 반드시 해야 돼요. 여드름 생겼을 때 여기다가 뭐 붙이잖아요. 가리려고 붙이는 건데 사실은 잘하는 겁니다. 가리려고 붙이는 거지만 자기도 모르게 좋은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게 뭐냐? 딱지가 안 생기게 하는 행위거든. 여드름도 짜면 딱지 생기잖아요. 그거 아시죠? 경험해 보셨죠? 그걸 붙여놓으면 딱지가 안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흉터가 덜 생길 수 있다. 상처 단계에서는 밀폐 또는 습윤 드레싱을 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고, 그 전에는 여드름이 안 생겨야겠죠. 여드름이 안 생기게 하려면 피지 관리를 잘해야 되고, 피지 관리를 잘 하려면은 일찍 자야 된다. 또 자꾸 똑같은 소리를 하게 되는데 어, 그게 사실이에요. <laughs>
학생 때 나는 경우에는 뭐 이렇게 집에서 짜잖아요, 손으로.
네.
이렇게 손으로 짠 다음에 연고를 발라주면 흉터가 사라질 수 있을까요?
자, 일단은 그 흉터 연고들이 나온 것들이 굉장히 많아요. 사실은 그게 여드름 흉터 예방용으로 나온 게 아니고 켈로이드라고 들어보셨죠? 튀어나온 거. 이 무릎 까지면 이렇게 튀어나오고 팔꿈치 까지면 나중에 이렇게 튀어나온 거 있잖아요. 그걸 나중에 예전에 이제 우리 어릴 때는 불주사 여기 맞잖아요. 요새는 시절이 좋아져서 그렇게 안 하는데, 튀어나오는 흉터, 즉 비후성 반응에 도움이 된다. 원래 취지는 다 그거예요. 근데 보세요. 여드름 흉터는 다 패인 흉터잖아요. 패인 흉터에는 원래 효과가 없어요. 어, 그게 원래 <laughs> 사실이에요. 근데 예외가 그 남자분들 여드름 흉터 보면 여기 턱선에 이렇게 튀어나온 흉터들 보셨을 거예요. 그런 흉터는 도움이 돼요. 튀어나온 애들은 야, 정말 효과가 있구나, 이런 느낌은 솔직히 저는 못 받았어요. 효과가 없다, 백 퍼센트 없다라고 얘기하기는 좀 미안한 얘기지만 저는 솔직히 그렇게 추천하진 않습니다. 제 환자들한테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런 거죠. 나 이거 써도 됩니까? 써도 됩니다. 유해하진 않아요. 식약처 통과했으니까 유해하진 않을 겁니다. 유해하진 않지만 환자가 얘기를 안 했어요. 그런데 제가 먼저 어우, 지금 흉터 생기려고 그러는데 이거 안 바르고 뭐 하세요? 이거 안 붙이고 뭐 하세요? 하고 빨리 붙이세요. 빨리 지금 당장 약국으로 뛰어가 사세요. 이럴 정도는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럴 생각은 없어요, 제가. 예.